은평성결교회와 유승대 목사님에게 부탁드립니다. 유승대 목사님이 자신이 설교를 표절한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하셨는데요. 성도님들 중에는 표절을 하면 어떠냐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는 상도덕을 어기고 도둑질하면 어떠냐 라는 말과 같습니다. 물건만 재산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적 재산권도 있습니다. 논문 표절도 문제이고 시험 볼 때 컨닝도 문제입니다. 이처럼 설교 때 남이 해놓은 설교를 짜깁기 하고 구성도 비슷하게 하면 문제가 됩니다. 은혜만 되면 된다고 하는 분이 있는데요. 은혜가 되기만 하면 살인, 사기 다 허용될까요? 은혜라는 것은 주관적인 것입니다. 제가 은평성결교회 그리고 유승대 목사님에게 부탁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는 수많은 한국 교회가 생각해야 할 이슈인데요. 같이 섬기던 목회자들을 사임하게 할 때 최소한 이 단, 삼 단, 사이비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지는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 부족한 부분이 보이더라도 조용히 내보내고 정말 칠 일을 해야 한다면 칠 일을 하고 좀 더 사역의 기회를 주면서 성숙하도록 하면 어떨지요? 이미 나간 목회자라면 더 상처받지 않게 해야 합니다. 정말 부족한 목회자라도 교회가 담임 목회자가 품지 않으면 교회가 더욱 어려워질 겁니다. 모든 교회가 그렇습니다. 누군가를 나가게 할 때 토요일 불러서 그 주 주일 사임하게 하는 것은 너무나 상처를 주는 것이 아닐까요? 물론 함께하는 목회자가 잘못하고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같이 고민하고 재직회, 공동의회 때 같이 기도하면서 사임 절차를 밟고 나가게 하면 어떨지요? 한국 교회는 부목회자는 때로 소모품 같습니다. 실존주의 철학자 사르트르는 인간은 도구적 존재로 보는 본질적 존재가 아니라 그 자체로 소중한 실존 그 자체라고 했는데요. 교회도 때로 부족한 목회자를 품어주는 실존적 존재로 여겨주면 좋겠습니다. 매년 한국 교회는 팔월 이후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부서 목회자가 자이든 타이든 나가는데요. 나갈 때 더 축복해주고 자이든 타이든 공동체를 떠날 때 서로 성숙한 모습을 보이면 좋겠습니다. 물론 떠나는 목회자도 교회가 시험에 들지 않아야 합니다. 좀 더 숙고하고 한마디 한 행동해야 합니다. 서로가 상처를 주면 나중 그로 인한 피해는 서로 보게 됩니다. 무엇보다 교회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교회는 아무리 소수라도 안티가 생기고 상처를 받은 자가 있게 되면 전체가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이런 일로 더 기도하고 서로 상처를 보듬어 주어야 합니다. 왜 은평성결교회 문제를 논하냐고 하는데요. 사실 이 문제는 한 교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한국 교회 그리고 해외 디아스포라 교회가 늘 당면하는 문제입니다.
요번 문제가 은평성결교회는 법적 이슈로까지 치닫게 되었는데요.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서로 한 발씩 물러서도 서로 법적 공방을 멈추고 주님 안에서 서로를 품으면 좋겠습니다.